경매에서 가장 어려운 게 뭘까요? 제가 좀 여쭤봤더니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으셨는데요. 명도가 두렵다, 물건의 가치 판단하기 어렵다, 그리고 권리 분석이 어렵다. 이 세 가지 중에 사실 권리 분석은 쉽습니다. <laughs> 명도는 어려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쉬운 물건만 골라 하면 되고요. 물건의 가치 판단은 어렵습니다. 이게 제일 어려운 부분인데 진짜 믿으세요. 권리 분석은 쉽습니다. 권리 분석을 할 수 있는 그 영역이 아주 어려운 영역이 있는 것도 사실이에요. 근데 그런 물건들은 정말 적고요. 대부분은 이 로직 안에 들어 있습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 권리 분석의 전체 로직을 다 알려드릴게요. 권리 분석 그냥 이거 하나로 끝내세요. 3초 만에 끝나는 패턴 권리 분석. 제가 패턴을 좀 만들어 봤어요. 1, 2, 3 권리 분석인데요. 첫 번째, 집주인만 있으면 말소 기준 권리를 확인합니다. 말소 기준 권리라는 이 단어 자체가 좀 어렵죠. 용어에 발목 잡히시면 안 돼요. 별거 아니에요. 말소, 소멸된다. 소멸되는 기준이 되는 어떤 권리, 이 권리는 빚들을 말하는데요. 등기부등본에 보면 진짜 많은 빚들이 있거든요. 그 중에서 근저당, 압류, 가압류 이런 것들이 보통 말소 기준 권리가 됩니다. 그리고 맨 위에 있는 요 근저당, 압류, 가압류 이런 것들을 찾고 밑으로 소멸이 되죠. 물론 소멸되지 않는 예외도 있긴 있어요. 그건 좀 따로 하시면 되는데요. 전체 로직은 이렇습니다. 집주인이 있으면 말소 기준 권리를 찾는다. 끝이에요. <laughs> 네, 끝입니다. 세금이니 이런 대항력이니 이런 거 아무 상관없어요. 첫 번째, 집주인이 있으면 말소 기준 권리를 찾는다. 그 밑으로 모두 소멸. 자, 두 번째 파트로 넘어가 보실게요. 두 번째는 임차인이 있을 경우입니다. 임차인은 두 가지 임차인이 있어요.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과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 자, 여기서 대항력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대항하는 거예요. 버티는 힘이죠. 누구한테 버텨요? 집주인한테, 낙찰자한테 버티는 힘을 가진 사람이 있고 버티는 힘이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 힘이 셉니다. 그래서 자신의 보증금을 배당받지 못하면 집주인에게 달라고 요구할 수 있는 힘이 있어요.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배당을 못 받더라도 집주인에게 달라고 하지 못하고 그냥 나가셔야 되는 거죠. 그런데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도요, 배당을 받는 사람이 있고 못 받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배당하고 대항력을 헷갈리시면 안 돼요. 두 번째 로직은 뭐예요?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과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 둘 중에 하나입니다. 세 번째, 이때 배당을 확인을 해요. 임차인은 배당을 잘 받아가고 싶겠죠. 자신의 보증금을 집주인한테 맡겼는데 그 돈을 찾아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배당을 받는 방식이 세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첫 번째, 최우선 변제권. 최우선, 제일 먼저 준다고 하는데요. 예, 거의 진짜로 제일 먼저 줍니다. 소액임차인이라면 최우선 변제권을 가질 수 있는데 이때 요건이 있어야 돼요. 일단 전입을 해야 되고요. 배당 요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소액임차인은 소액, 전입, 배당 요구 세 가지 조건이 있으면 최우선에서 일정 금액을 먼저 배당받습니다. 자, 두 번째, 우선 변제권이 있습니다. 우선 변제권은 진짜 우선하는 건 아니고요. 다른 채권자들, 다른 권리들과 같이 줄 서서 받는 권리예요. 그래서 다른 근저당권자, 다른 압류권자와 같이 줄을 서는데 어떤 기준으로 줄을 서냐? 임차인이 전입한 날과 확정일자 받은 날 중에서 늦은 날짜 기준으로 줄을 섭니다. 우선 변제권은 전입, 확정, 배당 세 가지 요건이 있어야 돼요. 이 세 가지 요건이 없으면 배당을 못 받는 거예요. 배당표에 못 들어가는 거예요. 만약에 전입하고 확정일자까지 받았는데 배당 신청을 안 했다. 그러면 배당표에 못 들어갑니다. 배당 못 받아요. 자, 세 번째, 주택 임차권이 있습니다. 주택 임차권은 임차권 등기 설정을 하는 걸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등기부등본에 주택 임차권이라고 등기가 되어 있어요. 이건 보통 이제 임차인이 보증금을 반환받지 못한 상태에서 이사를 해야 할 때, 이사하면 전입을 빼게 되잖아요. 그러면 대항력을 잃어버리게 되겠죠. 그래서 이 전입의 대항력을 그대로 유지시키기 위해서 주택 임차권 설정 등기를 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 집에서 이사를 할 이유가 아닌데도 보증금을 못 받은 경우에 주택 임차권 등기를 해요. 경매를 스스로 신청할 때 조금 더 유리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임차인이 배당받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최우선 변제권, 우선 변제권, 주택 임차권. 이 셋 중에 하나 혹은 두 개, 어떤 분은 세 개로 배당을 받게 돼요. 우리 로직 두 번째에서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과 없는 임차인이 있다 그랬는데요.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도 배당을 못 받는 사람이 있고요. 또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도 배당을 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요걸 잘 순서대로 잘 대입을 시켜야 돼요. 자, 요렇게 로직은 아주 간단해요. 물론 이 로직 밖에 있는 다른 용어들도 있고요. 물건 보다 보면 또 모르는 단어들이 튀어나옵니다. 법률 용어들, 관련 사건의 사건 번호도 모르겠고 이런 거 하나하나는 이 로직을 알게 되면 그거 하나하나씩 첨가하면 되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아주 기본적인 로직은 바로 요 1, 2, 3 패턴 권리 분석입니다. 요거 알면 누구나 다 권리 분석을 하실 수 있는데요. 근데 문제는 뭐죠? 내가 스스로 하려면 이게 안 된다 이거예요. 이거 뭐와 같냐면 구구단을 다 외웠는데 이게 계산하려고 그러면 자꾸 틀려요. 어디서 자꾸 틀려. 근데 내가 하다 보면 내가 스스로 어디서 틀렸는지 조차도 모르겠는 거죠. 그때 아, 요거는 요렇게 하는 거야. 친구가 가르쳐주고, 여기 숫자 더하기 할 때 틀렸어. 선생님이 가르쳐주고 하면 훨씬 낫잖아요. 그래서 사실 혼자서도 얼마든지 권리분석 할 수 있지만 조금 더 쉽고 빠르게 권리분석을 마스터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제가 지금 원데이 클래스를 준비하고 있어요. 혼자서 시간이 좀 많이 들게 공부하는 것보다는 나는 빠르게 속성으로 해서 제대로 로직을 탁 머릿속에 넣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이 원데이 클래스에 오시면 될 겁니다. 지금은 이제 강의 준비 중이고요. 먼저 소식을 받아보시고 싶으시다면 아래 링크 남겨놓을게요. 신청서 남겨주시면 먼저 소식 전해드릴게요. 권리분석 로직 기억하시고요. 직접 한번 해보세요. 진짜 쉽습니다.